이거는요, 여기 적혀 있어요. 저요 30시간 잠도 못 자고 세수도 못했어요. 눈에 잠이 가득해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저는 위에도 적혀 있듯이 놀라지 마세요. 부끄럽지만 저 이 옷차림으로 12나라 다녔어요. 물론 속옷은 여유분이 있었고요. 네, 카자흐스탄으로 오리털 파카 버릴 만한 거 있잖아. 좋은 거 말고요. 겨울 차림으로 갔다가 점점 두바이 이렇게 따뜻한 나라 갈수록 그 옷을 기부하거나 버리고요. 하나씩 기부하거나 버리면서 다녔어요. 부끄럽지만요. <laughs> 끌고 가는 가방 있지요? 그거는요, 벌금을 내야 돼요. 매는 것도 3, 40cm 이상이면 다 벌금을 내야 되는데요. 제가 이번에 올해 다닌 거고요. 2월 달에 왔다 3월 달에 들어간 거고요. 작년에 갔을 때도 그때도 14나라를 다녔는데요. 그때는 제가 저 매는 가방과 끄는 가방 이렇게 두 개를 가져갔었는데요. 탈 때마다 벌금을 내는 거예요. 나라마다 다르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벌금 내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. 1, 2만 이런 게 아니고 좀 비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다녔어요. 누가 보면 정말 웃기죠. 그래서 12나라 다니는데 제가 사진에 옷이 맨날 저 옷이에요. <laughs> 너무 부끄러워서. 그리고 제가 30시간 잠 못 자고 세수도 못했다고 이렇게 돼 있는 거는요. 항공이 4만원, 5만원, 6만원, 7만원짜리가 새벽 6시, 7시, 8시쯤이나 아니면 밤 10시, 11시 이렇게 있거든요. 그 외에는 6, 7만원, 5, 6만원이 아니라 20만원 이렇게 돼요. 30만원. 그래서 저는 <laughs> 싼 걸로 가기 위해서 새벽 비행기는 밤에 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잠을 못 자잖아요. 그래서 밤을 꼬박 새고요. 그 다음에 새벽 비행기를 타고 낮에는 관광을 다니든가 열흘 다니다가 이제 숙소를 들어가면요, 한 30시간 돼요. 그리고 또 밤에 탈 때는 낮에 다니다가 밤에 탈 때는 또 숙소 들어갔다가 나와야 되니까 돈이 <laughs> 아까우니까요. 밤 비행기를 타고 그냥 뜬 눈으로 새벽에 도착해서 또 택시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, 작년에 갔을 때는 물론 택시 많이 탔었어요. 근데 열두, 그렇게 안 하고요. 또 동이 트도록 기다려요. 동이 트도록 기다리다가 또 자지도 않고 여러 곳을 돌아다니다가요. 밤에 들어가거든요. 아니면 밤에 또 다른 나라를 옮겨버려요. 그러다 보니까 한 30시간씩 못 자고 이틀에 한 번씩 숙소를 <laughs> 잡아 자는 경우도 있었어요. 제가 저 차림으로 12나라를 다니고요. 한 20일 다니면서 <laughs> 너무 부끄럽지만 옷은 빨아입고 다녔습니다. 안에 다녔고요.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사면서 다녔어요. 버리면서 사면서. 그래서 이번에는 12나라 20일 정도 다니면서 한 18일 정도 다니면서 200만 원을 쓴 것 같아요. 모두 합쳤어요. 더 싸게 올 수 있었는데요. 올 때 딸이 있는 우크라이나에서 왔는데요. 거기서 미리 끊어놔야 되는데 미리 끊어놓지 않아서 좀 비싸게 왔어요. <laughs> 뭐 돈 얘기해서 죄송한데요. 돈 얘기한 이유는요. 그렇게 여행광이란 걸 말씀드린 거예요.